국내 이동통신사인 SK텔레콤에서 해킹 공격으로 고객 개인정보가 유출된 정황이 확인돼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. 서울경찰청 사이버수사대는 SK텔레콤으로부터 해킹 피해 신고를 접수하고 본격적인 수사에 들어갔다고 이십삼 일 밝혔습니다. 경찰은 해커가 SK텔레콤의 내부 시스템에 악성 코드를 설치한 경위와 정체, 그리고 개인정보 유출 규모와 경로를 집중적으로 들여다볼 방침입니다. 앞서 SK텔레콤은 지난 십구 일 밤 열한 시쯤 외부 해커의 악성 코드 공격으로 인해 유심 관련 정보가 유출된 정황을 포착했다고 밝혔습니다. 특히 이번에 유출된 정보는 가입자의 유심을 식별할 수 있는 고유식별번호 등 중요한 개인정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SK텔레콤은 사건 발생 직후인 다음 날 한국인터넷진흥원에 침해 사고를 신고했고, 현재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등 관계 당국과 함께 정확한 사고 원인과 유출 범위에 대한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매일티비 뉴스입니다.